자, 비껴치기. 이야.
얘 비껴치기도 조금 난해하긴 하다.
아, 비껴치기 워낙 잘 쳐요.
아, 하긴 잘 치니까.
근데 이 테이블에서 살짝 당황할 수도 있어.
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팍팍 꺾일 수도 있거든.
예.
근데 꺾일 각이 아니네.
너무 부드럽게 갔는데?
오, 아니야, 회전 있어요.
회전이 있어요?
회전 있어요. 회전 있어요. 살짝 걸릴 거야 아마.
오, 역시 해설위원님. 야, 조금 부족하다 싶었는데 잘 내려가네.
또 비껴치기를 또 노란 공을 아예 안 움직이게 직접 치겠네요.
야, 이것도 이거 포지션을 의식해갖고 그렇게 친 것 같은데 조금 포지션이 안 됐죠.
네, 근데 이적구가 너무.
다시 한번 비껴치기.
자, 비껴치기 먼저 빠져나오겠죠?
내리고 갈 것 같은데요? 먼저 빠져나올라요? 내리고 갈 거예요.
아, 느리게 가네.
예, 내리고.
내리고 가네.
네.
내리고 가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오, 잘 역시 비껴치기는 일반이에요.
오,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구프로님 말씀하신 거는 좀 얇은 두께에서 회전을 조절해서 친다는 거고, 건희 선수는 조금 두께를 쓰고 얘를 내려보내고 모타임으로 갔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둘 다 가능한 방법이고.
원래 이게 일반적이죠.
예. 그죠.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죠.
예.
아, 생각을 하고 생각하고.
생각을 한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조건휘 선수 워낙 또 포지션 플레이 잘하니까. 자, 비껴치기. 이번에는 약간 탄력을 줘서 이거 부드럽게 내린다기보다는 여러분 여기서 살짝 그림을 만들어줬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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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두께도 살짝 쓰고. 네, 아, 잘 칩니다.
건희가 원래 이렇게 신중하게 칠 생각은 아니었을 텐데. <laughs>
<laughs> 상황이 상황인지라. 네. 자,
첫 판은 가볍게 어깨 풀고 살짝 놀려가면서 치려고 그랬는데, 아우, 너무 진중한데?
뭐 그럴 수. 네. 네.